동대문구 지역의 한 교회가 소외된 이웃들을 돕기 위한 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 좋은 품질의 다양한 물건들을 한자리에서 구입하는 것은 물론 불우이웃들도 도울 수 있어 모두가 행복한 바자회였습니다. 김병태 기자입니다.
사랑 나눔 바자회에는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른 아침부터 많은 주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바자회에서는 여성복과 남성복 등 의류를 비롯해 생활용품과 식료품 등 다양한 물건들이 판매됐습니다. 이번 바자회는 지역단체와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후원으로 마련됐으며 판매 수익금은 취약계층의 생활지원금으로 쓰일 예정입니다.
전액 수익금을 불이웃 돕기에 쓰이고 있습니다. 동대문구 관내에 여러 어려우신 분들, 선교지 베트남 또는 교회 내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한 취지로 바자회를 실시하게 됐습니다.
이웃에 대한 관심으로 마련된 사랑 나눔 바자회. 바자회를 마련한 교회 측은 앞으로도 소외된 이웃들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주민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CMB 뉴스톡 김병태입니다.